안녕하십니까, 삼류여행 중인 쌤입니다. 오늘이 몽골 어, 예, 오늘이 몽골 삼 일차입니다. 여기는 달란 자드가드에서 제가 묵었던 비해피라는 호스텔이고요. 자, 뭐 빠뜨린 거 없지?
오늘 갈 곳은 욜린암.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보통 몽골에서 투어를 하셔도 욜린암 가기 전에 이 달란 자드가드라는 마을에 들려서 중간 보급을 하고 욜린암을 간다고 해요. 이 달란 자드가드라는 곳에서 욜린암으로 가는, 들어가는 그 진입로까지, 네, 당연히 거기까지는 포장도로고요. 이곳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달란 자드가드 벗어나기 전에 헐크 밥을 먹으면서 예비 연료통 오 리터짜리 일단은 채워갈 겁니다. 헐크 밥 먹고 헐크 도시락도 싸고 이제 준비 다 끝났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헐크야, 가보자. 달란 자드가드 출발해서 지금 욜링암 진입로로 향하고 있는데, 진입로까지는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지금 나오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냥 평지 같잖아요. 어, 그게 아니고 이게 완만한 오르막인 것 같아요. 고도를 계속해서 높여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헐크도 약간 버거워하는 것 같아요. 어, 헐크야 힘내자. 요 앞에가 지금 욜링암 들어가는 진입로 분기점입니다. 네, 여기서 일단은 또 쉬었다 갑시다. 자주자주 쉬어줘야 돼요, 최대한. 지금 시간 딱 열한 시 삼십 분. 네, 이 욜링암 진입로에서 욜링암까지는 맵스미 내비상 십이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 뭐 거리는 그렇게 멀진 않아요. 근데 지금 어 앞에 먹구름이 잔뜩 껴 있는데 제발 비야 오지 마라. 자, 헐크야, 고생스럽지만 천천히 가보자. 아직까지는 길 좋네. 어, 근데 되게 멋있다. 뭔가 몽골에서 어, 어, 잠깐, 잠깐. 뭔가 몽골에서 보지 못한 푸릇푸릇함이 고생스럽고 느리지만 스쿠터 타고 이렇게 가는 재미도 쏠쏠해요. 어, 비 내린다. 잠깐만. 어, 안 돼. 요 정도까지만 내려. 어제 그 차강소브라가 보다 길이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잘 가고 있어. 아, 이거 운전하느라고 풍경이 눈에 안 들어오네. 예, 칠 점 팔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남기고 좀 쉴 겁니다. 조금 하늘이 밝아지는 느낌이다. 기분이 좋아질라 그러네.
와, 진짜 길 쌀벌하네, 쌀벌해. 아싸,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잘 가고 있어요. <laughs> 신기하지? 저를 열심히 찍고 가고 있네요. 아, 풍경을 찍는 건가? 너무 자뻑했나? 와, 경사 좀 있다. 헐크야, 힘내. 어, 잠깐만. 어, 장갑 껴야 되겠다. 어, 숨쉬어. 헐크야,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 좀만 더 힘내자. 프리우스, 와. 예, 저런 차도 다 옵니다. 예, 우리 헐크 못 갈 이유가 없죠. 솔직히 저 프리우스도 도심형 뭐 연비 좋은 차지 이런 오프로드 타라고 만든 차 아니잖아요. 다 똑같습니다. 스쿠터나 프리우스나. 예, 저 차도 다른 차에 비해서 좀 느리네. 아, 저랑 속도 비슷하죠? 어우, 길이 약간 좀 축축한 것 같아가지고 미끄러울까봐 무섭습니다. 아, 진짜 이 욜린암 이 오프로드는 차강소브라가에 비해서 진짜 훨씬 난이도 어렵네. 오, 이건 뭐야? 저 앞인가 이제? 어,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우, 여기구만. 욜린암 주차장. 유후! 욜린암. 일단은 여기서 뭐 더 들어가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주차장에 왔습니다. 바이커들이 계셨네. Hello. 예.
Sand dune. I think you can do it. If you came here, I think the sand dune is harder than this.
Sand dune is harder than this.
No, easier than this. Sorry. This is harder than
But you know, my my tire is too small. I'm gonna stuck in the sand.
uh, yeah, I mean, if you want to come with us, that's fine. We can help you push out of the sand if you
No, I'm very super slow. No, I'm gonna I'm gonna be burden on you.
Okay. <laughs> Okay, no problem.
잠깐만, 너무 비가 오는데? 아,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로. 아, 너무 비가 옵니다. 아, 저 오늘 욜린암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다가 귀중품 다 넣어서 가지고 온 거예요. Oh, the tank is pretty big. It's a ten liter.
아, 비 많이 와요. 나 헐크 급한 대로 저기만 좀 덮어줬는데 문제가, 아, 이거 처음 썼는데, 아, 이거 새네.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이게 새면 어떡하냐? 이게 원래 눕혀놓는 용도가 아닌가? 어, 많이 새네.
Any?
아, 나 진짜로 환장하겠네. 캠핑용품이 전부 다 휘발유에 좀 젖어가지고, 아, 이거 바깥에다 놔야 되겠다 그냥. 아, 괜히 가방에 넣네. Maybe in a camp.
Oh, yeah.
In a tent. It's gonna be smell really bad. I cannot sleep maybe.
Well, if you want to come join our hotel in Bayandala, you can come and we can grab a beer. <laughs>
아. Sorry. Sorry for everyone. 아, 모르겠습니다. 저 일단 짐도 아, 엉망진창됐고 날씨는 일단은 비는 그쳤는데, 아, 뭐 조금 오고 있어요. 근데 뭐 언제고 쏟아져도 전혀 이상한 하늘이 아니어서 비가 오던 말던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가봅시다. 예, 또 구름 낀 대로 나름대로 운치 있고 멋있습니다. 공기도 촉촉하고 욜린암이 이런 협곡이었나 보네요. 와, 저기 뛰어야 되겠네. 우와! 이 정도쯤은 간단하게 건너뛸 수 있습니다. 와, 그러고 보니까 이런, 이런 돌들 위에서 굴러 떨어진 거 아니야. 와, 씨. 이거는 진짜 낙석은 천운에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기를 밟고 여기를 밟고 흡! 오, 길이 어, 바위가 젖어가지고 미끄럽습니다. 우와, 우와, 씨. 어, 이게 만들어 놔도 쉽지가 않은데? 잡을 게 없어가지고. 어, 어, 미끌미끌해. 딛고, 아, 아, 산 넘어 산이네. 어, 오케이. 와, 진짜. 이거 어떻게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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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너무 위험한데, 이거?
오씨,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거. 아, 여기도 근데 이 경사가 만만치 않은데. 어, 너무 미끄럽다, 돌이. 여기서 여기 딛고. 잠깐만, 이거 카메라 좀 끄고요. 제가 카메라 떨어뜨려 가지고 여기에, 아, 씨. 아, 어쩔 수 없이 내려오긴 했는데, 아, 신발 다 젖고. 빙하라기보다는 눈이 안 녹은 거겠죠? 아, 저쪽에 볼 수 있구나. 어, 그럼 거의 다 왔나 보네. 얼음이네. 저 길로, 이야. 이렇게 곳곳에 얼음이 안 녹고 있거든요. 걸어서 그런가? 막 그렇게까지 추운 것 같진 않은데. 얼음들, 얼음들, 얼음 많아요 이제 점점. 이거 지금 두 시거든요? 제가 한 시 조금 넘어서 출발한 것 같은데, 한 시, 아, 몇 시에 출발했는지 정확히 모르겠네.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그래도 왔는데 끝까지는 가봐야죠. 뭔가 구름 사이로 저런 바위 실루엣들이 보이는데 멋지네. 여기가 끝인가? <laughs> 아, 이게 뭐 이정표도 없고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이게 마냥 마냥 가면은 뭐가 끝나나? 와, 진짜 태초의 자연 그대로일 거 아니야 이거. 아, 멋있네. 여기서부터는 길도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 길은 있긴 있네. 좀만 더 가봅시다. 어, 점점 발자국도 없어진다. 여기서부터는 좀 사람의 흔적도 별로 안 느껴지는데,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면은 뭐 어쨌든 물의 근원이 있으니까 계속 가보겠는데, 이게 물이 흘러 내려가는 거라서 어, 이게 끝이 안 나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만 갈래요. 네. 뜨뜻미지근하고 찜찜하지만 욜링암은 다 본 걸로. 큰일 났습니다. 앞에 날씨가 제가 올 때보다 지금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조심조심. <clears throat> 하, 비만 많이 오지 말아라 제발. 앞에 잘 안 보이시죠? 그냥 느낌적으로 욜링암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하, 그냥 이렇게 약간 태초의 자연 같은 데서 아무도 없이 저 혼자서 이렇게 걸으면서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제가 원래 이렇게 가족을 엄청 보고 싶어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가족이 보고 싶은지 모르겠네요 지금. <laughs> 유독 저희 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습니다 지금. 아빠 보고 싶습니다. 제가 여행 무사히 마치고 돌아갈 때까지 예, 몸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 아이고, 헐크가 저러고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욜링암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었네. 저기에 가방을 맡겨놨으니까 저기서 예, 따뜻한 뭐 차 한 잔 마시고, 어, 차도 좀 후딱 마시고 가야 되겠네. 지금 시간이 세 시 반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good, good, good. 이렇게 가져가라고요? 어, 오, 좋아, 좋았어, 좋았어.
Two thousand.
two thousand. 애기가 뭘 만들어 해. <laughs> 자, 맥심입니다.
Одоо хаан
물, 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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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국물. 아, 온몸이 꾹꾹 찝찝 축축. 아, 역시 역시 맥심. 아, 오랜만에 마십니다 맥심 진짜. 아, 너무 맛있다.
자, 일단은 출발할 준비는 다 됐고요. 헐크도 예열 좀 시켜줬고요. 길이 안 미끄러웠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예, 아침에 출발했던 달란 자드가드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우와, 이 질퍽한 소리 들리시나요? 아, 여기 미끄러지겠다. 아, 씨, 우와.
어, 잠깐만, 잘못 왔다. 아, 우와, 미끄러. 어, 여기 조심해야 돼. 어깨 힘 진짜 장난 아니게 빡 쥐고 했네. 아, 씨, 팔 아파. 어깨도 아프고. 어, 저기는 하늘이 맑네. 힘든 오프로드 뭐 그런 거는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조심조심해서 가면 되는 오프로드이기 때문에 저랑 헐크는 마저 정신 바짝 차리고 안전하게 달란 자드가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의 욜린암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못 끄겠다 이거. 끌게요. 아, 안 꺼졌네. 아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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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씨, 아, 서서 하자. 안녕하십니까, 삼류여행 중인 쌤입니다. 네, 지금 헐크하고 몽골을 또 신나게 달리고 있죠. 네, 방금 전에 달란 자드가드를 떠나서 오늘은 울란바토르로 갑니다. 저의 몽골 여행은 여기까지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몽골 여행을 시작할 때 어, 나름대로 이렇게 코스를 좀 쭉 이렇게 짰죠. 그 중에서 제가 간 데가 차강소브리가 그리고 욜린암, 요 두 곳을 갔었고요. 제가 오프로드 평균 속도가 시속 잘 쳐줘도 십오 킬로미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오늘 울란바토르가 아닌 바양작으로 가는 게 제 원래 계획이었고요. 바양작까지는 오프로드 구간이 대략 한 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있습니다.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이동한다고 했을 때 뭐 넉넉 잡아서 여덟 시간? 아, 뭐 못 갈 거리는 아니긴 해요. 그 다음 구간이 엉긴서원입니다. 어, 엉긴서원까지는 오프로드 구간이 대략 이백 킬로미터 정도 잡혀 있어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답이 안 나오죠. 그냥 뭐 수치적으로만 따졌을 때도 답이 안 나오긴 하는데, 제 전체적인 유라시아 횡단 여행과 네, 우리 헐크 관점에서 봤을 때 몽골의 대자연을 여행하는 게 이게 맞는 선택일까? 제가 뭐 극기훈련 하러 온 것도 아니고 막 열 몇 시간 뭐 진짜 저랑 헐크 갈아 넣어서 부서져라 거기 가는 게 그렇게 이 여행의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이 여행에 정말 도움을 주는 걸까?
네, 어, 이게 모르겠어요. 제가 답을 정해놓고 고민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헐크, 예, 안 돼요. 몽골 여행 시작하는 그 첫날 다짐한 것처럼, 네, 안 될 때는 바로 핸들 꺾는다고 했죠. 네, 지금 헐크 핸들 바로 꺾었습니다. 제가 이 몽골 대자연을 탐험하기에는 준비가 너무너무 미흡했습니다. 뭐 언제가 될진 모르겠는데 이 몽골의 대자연은 계속 여기 있을 거잖아요. 예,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헐크는 금이 환영은 못했지만, 예, 씩씩하게 울란바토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헐크야, 울란바토르로 돌아가자.